여러분, 유튜브의 구독은요, 우리 유튜브 제작하는데 제 100% 제 사비를 털어가지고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지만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여러분, 언제나 사랑입니다. 요즘 무당들, 점집들 왜 이렇게 많은지를 컨텐츠로 다뤄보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무속에 좀 관심을 많이 가져 하시는 것 같아요. 이 무속이 음지에서 양지로 나오는 큰 1등 공신은 유튜브라고 생각을 해요. 많은 무당 선생님들이 유튜브 촬영을 많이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, 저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. 무당들이 다 음지에 있다가 좀 양지로 나오는 좀 그런 식인 것 같아요. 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제 막 무당들이 많은 비중을 차지해서 나오는 그런 영화나 드라마들, 그런 것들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죠. 저는 그래서 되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많은 분들이 무당 이러고 무속 이러면 이러면서 막 색안경 끼고 막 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, 요즘은 그래도 좀 그런 분들이 조금은 덜해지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좀 뿌듯합니다. 또 한편으로는 무당들이 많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그에 따른 구설과 말들이 많다 보니 그런 부분들은 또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제가 매해년 굿당에 가보면요, 매해년 신내림굿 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왜서 무당들이 많아지고 있을까? 그 부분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태율도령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이유는요, 옛날에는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라고 했잖아요. 근데 요즘은 5년? 빠르면 한 3년이면, 대도시 같은 데는 3년이면 강산이 바뀌어. 그 말 즉슨 자연이 옛날보다 어마어마한 빠른 속도로 훼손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산들을 이렇게 가둬가지고 이렇게 댐도 만들고 저수지도 만들고 물길도 바꾸고 그런단 말이에요. 자연이 훼손되니까 조상이고 신이고 점점 점점 설 때가 작아지는 거예요. 줄어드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자손들한테 가는 경우가 있고요. 또 산소 같은 경우도 다 산에만 묻혀 있잖아. 산에 다 묻혀 있는데 요즘은 다 어떻게 합니까? 다 파죠. 다 파고 뭐 가족묘라 치고 막 한 군데다 구디파고 다 넣어보고, 더한 경우에서 뭐 납골당 다 해가지고 납골당에 넣어보고 막 다 뿌려보고 막 그런 경우들이 허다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조상의 환란도 많아지는 거예요. 또 제가 또 이 진짜 재밌는 얘기를 해드릴게요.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은 종교가 없어요. 무종교.
우리나라의 또 나머지 절반은 이제 종교들이 있으신데요. 그 중에 20%는 불교고요. 또 20%는 기독교예요. 쉽게 얘기해서 우리나라 사람 중 10에 2명은 기독교더라고요. 자, 기독교 다니시는 분들 제사 지냅니까? 제사 안 지내죠. 물론 지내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부분 안 지내시잖아요. 그죠? 자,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온 지 이제 한 백 몇십 년, 그러니까 1900년 정도의 기독교가 교회가 들어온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 말 즉슨 우리나라 그렇게 기독교인들이 많아지면서 제사를 안 지내주니까 배가 고플 거 아니야. 교회 다니다 보니까는 제사 안 지내. 이러다 보니까 조상의 바람이 많이 부는 거예요. 조상의 바람이 많이 불면 어떻게 돼? 우리 자손들의 인생이 안 되겠지. 안 되면 어떻게 돼? 점집에 가잖아. 점집에. 안 되니까 점집에 갈까? 잘 돼서 점집에 온 사람도 잘 없잖아. 점집에 갔는데 이게 올바른 선생님들한테 가면, 아, 너네 요렇게 해서 너네 제사를 안 지내서 또는 이장을 해서 또는 뭐 어째서 너네 조상에서 바람이 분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, 또 신의 줄이 있는 집들은 조상이 움직이면서 신령에서 움직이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? 뭘 해도 이걸 A를 해도 망하고 B를 해도 망하고 얘를 만나도 이혼을 하고 쟤를 만나도 이혼을 하고 가정도 못 지키고 돈도 못 지키고 남은 거는 몸밖에 없고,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? 무당을 하는 거예요. 무당을. 물론 안 그러신 분들이 더 많기는 한데요. 보면은 잘 안 풀린다고 신받는 경우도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저는 이제 논리적으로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, 저는 이제 논리적인 사람이니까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라고 하면은, 조상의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이 점집에 많이 오게 되고 잘못된 신내림들이 많아지고, 또 예를 들어서 그런 사람들이 잘못되게 이렇게 신을 받았어. 그럼 또 그 무당은 또 그런 사람들은 또 신 받으러 또 하는 거야. 악순환, 도돌이표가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상님들을 이렇게 잘 안 하기 때문에 이 무당들이 많아진다라고 생각해요. 이러다 보니까 점집의 숫자들이 많아지기 시작했다. 점집의 숫자가 많아지니까 즉 무당 수가 많아진다라고 합니다. 오늘은 무당이 많아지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저는 태율도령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사랑입니다.